여기는 관악산 정상인데요. 사람이 열렸네요. 오늘 꼼세TV는 이곳 관악산 정상 연주대를 출발해서 자운암능선 코스로 하산하는 탐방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관악산 정상 표지석인데요. 여기 해발 629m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관악산은 해발 632.2m입니다. 이곳 표지석이 정상이 아니라 기상레이더 오른쪽에 있는 이게 뾰족한 바위가 실제 관악산 정상인데요. 여기가 632.2m입니다. 오늘 꼼세TV는 이곳을 출발해서 자운암 능선으로 하산하는 탐방로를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상에서 한 50여 미터 내려오면요, 이 오른쪽에 안전 펜스가 보이는데요. 우리는 이 안전 펜스를 따라서 내려가면 자운암 능선으로 하산하는 길에 접어듭니다. 바위산 경사가 제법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 협곡을 통과해서 탐방로가 이어집니다. 여기는 헬기장인데요. 관악산 정상에 있는 통신회사, 무대 등에 필요한 물자를 이곳 헬기장을 통해서 운반되고 보급된다고 합니다.
자운암 능선은 화강암 암반으로 이어진 탐방로인데요. 능선에서 바라본 관악산 레이더 일대의 풍경입니다. 저 멀리는 삼성산이 보이고요. 도심 풍경도 한눈에 들어오네요.
그거 한번 하면은 그게 콩가름 보다가 너무 좋. 그게 그것만 안 돼. 줄 타는 사람. 그거 한번 소리를 느끼겠지. 엮이면은 다른 거 안 하고 그것만 안 돼.
자운암 능선 국기봉인데요. 밑에 보이는 이 건물들은 서울대학 캠퍼스고요. 멀리 북한산, 도봉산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주 능선이 아름답습니다. 이 자운암 능선은 깎아지른 절벽 형태의 암반은 암벽 등반하는 등반가들이 즐겨 찾는 관악산의 명소입니다. 관악산은 경기 5악 중 하나인데요. 경기 5악은 송악산, 감악산, 화악산, 운악산과 이곳 관악산을 일컫는 말인데요. 그만큼 산세가 험하다는 말이겠죠. 와, 기암괴석이 정말 장관입니다. 로프를 잡고 이동해야 되는 탐방로인데요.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전문 산꾼이 아니면 우회해서 탐방하는 게 안전에 좋을 것 같아요. 이 국기봉 아래에는 자운암 능선에 명물 소나무가 있는데요. 잘 가꾸어진 분재 같은 소나무 모습인데 정말 자태가 고고합니다. 자운암 능선이란 이름이 붙었는데요. 사실은 이 코스에 자운암은 없어졌습니다. 원래 자운암은 기도의 효험이 좋다는 소문이 나서 입시철이 되면 많은 수험생 부모들이 이곳 자운암에 와서 치성을 드리던 사찰로 유명한 곳인데요. 로프를 타고 내려가야 합니다. 앞에 보이는 이 바위는 자라바위라는 이름을 가졌는데요. 목이 흡사 자라모가지 같지 않나요? 자운암 능선 하산길 한 3분의 2 정도 온 것 같은데요. 드디어 자운암 능선 코스의 명물 토끼바위에 왔습니다. 토끼바위를 지나오면은 이 바위는 주먹바위입니다. 서울대 건설환경종합연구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산불 진화 장비가 있고 이 쉼터가 있는데요. 연주대 깔딱고개와 이 자운암 능선, 우리는 요 삼거리 갈림길에서 앞쪽으로 내려가면 드디어 서울대학교 건설환경종합연구소, 여기서 버스를 타면 서울대 입구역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연주대에서 자운암능선 코스, 이곳 서울대 건설환경종합연구소까지 탐방로 소개는 여기서 매듭을 하겠습니다.